동네가게 함께가게 캠페인에 참여하게 된 영암군 생선조림 전문점입니다. 저희 가게 메뉴는 짱뚱어탕, 생선조림인데 병어, 갈치조림, 묵은지 고등어조림 등입니다. 짱뚱어탕이 포장과 택배가 많이 나가고 있답니다. 토하젓 갈치젓 속젓도 함께요. 밑반찬류를 서비스로 넣어드리고 있고요. 베푸는 마음이 많아서 고객들이 좋아하신답니다. 짱뚱어는 5월, 10월경까지 나오고 있는데 살아있는 걸 냉동시켜서 겨울에는 냉동된 걸 사용하고 살은 발라내고 머리와 뼈는 갈아서 고구마 줄기 시래기 넣어 진하게 갖은 양념 넣어 구수하게 끓여준답니다. 끓여진 걸 진공 포장 냉동시켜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생선조림, 갈치병어조림에는 무, 호박, 감자, 고구마 줄기 듬뿍 넣어주면 엄청 좋아하신답니다. 저는 푸짐하게 뭐든지 드리는 게 저 소박한 마음이랍니다. 최선을 다해서 친절하게 푸짐하게 모실 것을 약속하면서 저희 식당 꼭 한번 찾아주세요. 후회하지 않게 하겠습니다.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동네가게 함께가게 생선조림 전문점 많이 찾아주세요.